우리가 이 현실을 보게 되면 마음 원리 자체를 마음이 어떤 것입니다라는 걸 정확하게 모르는, 즉 마음 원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마음과 심리를 나는 다 알아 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의사들도 그렇고 정신과 의사들이 됐던 상담사가 됐던 학자든 교육자든 강사든 종교인이든 아무리 유명하다, 그 다음에 뭐 연예인도 그렇고 유튜버부터 시작 기타 등등 여러분들까지도 엄청 많습니다. 내가 다 알아. 한마디로 누구나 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구나 다 마음과 심리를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들한테 물어봐도 아이들이 내가 다 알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부모로부터 어른들로부터 그렇게 배웠거든요. 내가 알고 있는 게 전부니까 그래서 다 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마음과 심리를 모두 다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러면 이 사람들이 과연 마음을 얘기하고 있는 거냐? 인식하는 거, 기억하는 거, 표현하는 것, 즉 심리로 나타나는 현상들, 생각하는 것, 내가 갖고 있는 지식, 이것만을 가지고서 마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음의 원리가 아니에요. 마음을 얘기해요. 그래서 이렇게 마음을 이야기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그 상대가 마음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얼마나 유명하고 얼마나 대단하냐, 이거에 의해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게 당연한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그러면서 뭘 합니까? 마음의 원리 얘기하면은 이건 아닌데 그 사람 하던 얘기하고 다른데 막 이러면서 거부감을 갖습니다. 마음 원리, 실제 마음 원리를 거부감을 갖고 그건 쓸데없는 거야 라고 하면서 알고 싶어 하지도 않습니다. 어차피 내가 다 알아. 그래서 마음 원리는 마음이 작용하는 원리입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그리고 인종에 불문하고 나라의 국적에 관계없이 인간이라면 마음이 작용되는 원리가 똑같습니다. 이게 마음 원리거든요. 그래서 마음은 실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작용만 합니다. 마음은. 그래서 우리가 일명 얘기할 때 화날 때의 마음, 마음을 비우기 이런 것과 같이 무슨 무슨 마음이라고 말한다 라고 하게 되면 이거는 마음의 실체를 이야기하는 건데 이거는 마음의 원리가 아닙니다. 심리현상, 인식되고 기억되고 표현되고 있는 심리현상을 마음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이 작용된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특정한 사실 정보에 대해서 심리 습관을 기준으로 해서 감정을 만들게 되고, 그리고 이 만들어진 감정을 심리작용을 통해서 처리를 하도록 합니다. 감정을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감정을 처리하고 난 다음에 심리, 우리가 했던 사실 정보와 처리된 감정을 결합을 해가지고 의식으로 자각하거나 몸으로 느끼는, 이렇게 되도록 만드는 작용을 하는 게 마음입니다. 마음의 실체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마음이라는 거는, 마음의 작용이라는 건 마음에 의해서 생성된 감정을 생성을 해서 생성된 감정을 처리를 하도록 심리작용, 즉 인식심리와 기억심리와 표현심리로 작용을 하도록 만드는 게 바로 마음의 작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작용될 때는 심리를 작용시키거든요, 이 마음이. 그래서 마음과 심리는 전혀 다릅니다. 의식으로 자각하고 느끼는 감정, 의식으로 자각하고 느끼는 이 감정은 마음에서 생성되고, 심리는 이런 생성된 감정을 처리하는 그런 역할을 할 뿐입니다. 완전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마음 원리를 전혀 알지 못한 채 마음과 심리를 내가 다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자신들이 얼마나 심각한 상태에 있는지를 전혀 모르는 겁니다. 본인의 갖고 있는 그 확신, 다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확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왜곡시키고 잘못되어 있는 지식, 마음에 관련된 지식으로 알려주고 올바른 게 아니라 잘못된 길로 가도록 만드는 거라는 걸 본인이 모릅니다. 그리고 마음이 아픈 사람들, 진짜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더욱더 아프게 만들어서 아예 못 느끼게 만들어서 마음을 스스로 파괴하도록 만들고, 그럼으로써 인간답게 살아가는 그 인생을 파괴하거나 또는 불행하게 살아가도록 만들고 있다는 것조차도 모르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만큼 마음을 모르는 상태에서 마음을 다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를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비단 전문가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주변에도 얘기해보면 돼요. 뭐라고? 이거는 이렇게 마음이 이렇고 이런 거는 우리가 모르는 분야니까 이걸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내가 다 알아 라고 얘기하는 사람 부지기수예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내가 다 알아. 내가 지금 지식이 얼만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본인이 얼마나 위험한 상태에 있고 본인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무너져가고 있다는, 내가 그렇게 무너뜨리고 있다는 걸 본인이 전혀 못 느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결국은 아픈 사람들을 더욱더 아프게 만들어서 마음을 파괴하고 난 다음에 너가 스스로가 자기 인생을 불행하게 또는 파멸되게 만들고 있다는 거, 이 정도는 최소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신도.
특히 마음이 정말 아프고 힘든 사람들은 이유여하를 막론하고 무조건 편해지려고 하는 특징이 있어요. 아픈 사람들은. 그래서 어떻게든 간에 빠르게 지금 내가 마음이 아픈 원인이 이것 때문이야 라고 하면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만 찾습니다. 내가 아픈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문제만 해결되면 난 이 아픈 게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든 그 문제만 해결하려고 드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건 바로 뭐냐면 마치 폐암이 발생해서 아픈데 기침약 찾아다니고 진통제만 찾아다닌 거랑 같은 원리예요. 왜 지금 당장 아픈 거를 통증을 멈추게 하고 싶은 거거든요. 편해지고 싶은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생각할 때 마음이 아프다. 그래서 아픈 마음을 치료해서 회복할 때는 정신 문제를 해결할 때, 심리 습관 문제를 해결할 때, 또 심리 문제를 해결할 때는 노력과 비용과 기간이 엄청나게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치료하기, 회복하기보다는 정신 문제가 있는데 계속 심리 문제만 해결하려고 들고 있다 보니까 결국은 나타나는 문제만 해결하려고 편해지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알아요. 이거는 문제만 해결하다 보니까 매우 쉽습니다. 그 하나만 해결하면 되니까. 그래서 매우 적은 노력이 들어가고 무료 또는 저렴한 비용이 들어가고 아주 짧은 기간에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편안해집니다. 결국은 자신 스스로가 마음을 느끼지 못, 마음에서 고통을 느끼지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마음을 죽여버리는 거야, 한마디로. 고통 느끼고 희노애락의 감정을 느끼는, 그래서 그거를 처리하는 이 마음을 파괴시켜버립니다. 엄청나게 악화됐다는 얘기죠. 그러면 편해지거든요. 그거를 위해서 엄청 노력을 많이 합니다. 왜? 수많은 사람들이 문제만 해결하면은 내가 다 아니까 문제만 해결하면 모든 게 다 만사형통 만병통치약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에 현혹돼 가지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 인생 자체가 자신 스스로의 인생이 파괴돼, 즉 불행해지고 파멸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다 보면 자, 일단 자신부터 먼저 파괴, 즉 자신의 마음을 파괴해서 나만 편하면 되는 걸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나만 편해야 되니까 부부관계, 그러다 보니까 배우자 포기를 해버려요. 배우자 포기를 해버려요. 왜? 나만 편하기 위해서. 어떤 경우에는 포기라고, 너는 나, 나는 나. 그래, 넌 너만 보러 와. 난 이렇게 갈 테니까. 그래, 너는 이렇게 해. 나는 이렇게 갈 테니까. 어떤 경우에는 이혼해. 왜? 나만 편해야 되니까. 이렇게 부부관계를 파괴해버립니다. 또 이거를 지나가면 이제 그 다음에 뭐를 합니까? 부모 자식 관계를 파괴해버립니다. 그래서 자녀들한테 무관심합니다.
무관심해요. 그리고 자녀들, 심지어는 자녀들의 내 스트레스 받고 내 힘들다, 자녀들을 괴롭힙니다. 부모 자식 관계가 아니에요, 더 이상. 그리고 극단적으로는 부모 자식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이렇게 단절을 시켜요. 그러면서 부모 자식 관계를 파괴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가정은 뭐가 되느냐? 나만 편하면 돼. 내 필요에 의해서만 존재하는 게 가정이에요. 그리고 가정 따위가 필요 없다? 깨버리면 그만이에요. 이렇게 가정을 파괴를 합니다. 왜? 나 편해지려고. 점점 점점 순차적으로 그렇게 만들어 가게 됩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내가 파괴되어 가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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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파괴를 하면 할수록 내가 편해집니다. 왜? 다 끊어버린다는 얘기예요. 더 나아가서 나만 즐거우면 돼 라고 이렇게 가게 되면 다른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까지도 싸그리 파괴합니다. 나만 돈 벌면 돼. 나만 맛있는 거 먹으면 돼. 나만 즐거우면 돼. 그 사람들이 아프던 말던 난 관심 없어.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인생까지도 파괴를 합니다. 왜? 나 즐거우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편해지려고 노력을 하게 돼. 나만 편하면 된다라고 하게 되면 자신을 이미 파괴시켜가지고 배우자, 자녀들, 가정을 파괴를 합니다. 그러면 편해집니다. 하나씩 파괴하면은. 왜? 스트레스 상처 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다가 인생 뭐 있어? 즐거워야 돼. 열심히 내가 하면서 내 인생은 내 인생이기 때문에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즐겁게 살아야지. 그러면 다른 사람들까지 싸그리 다 파괴해버립니다. 자, 여기에서 정말 더 심각한 건 뭐냐? 자신과 배우자와 자녀들, 가정들을 모두 파괴합니다. 그리고 나는 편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모두 다 파괴하도록 그래서 즐겁습니다. 이렇게 살으라고 부추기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누굽니까? 마음의 원리도 모르는 채 자신은 마음과 심리를 다 알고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인생을 파괴하도록 부추깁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결국은 인간으로서 또는 전문가의 탈을 쓰고 인생을 파괴하는 사람들입니다. 본인들이 그렇다라고 전혀 생각 안 해요. 자기들이 얼마나 사명의식을 갖고 가는데요. 만병통치약을 갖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인생 파괴하는 전문가들은 심리 습관의 문제, 즉 이 외상 트라우마라든가 심리장애나 중증 심리장애인 사람들을 매우 빠르게 빠르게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빠르게 문제를 해결해 줘요. 대신 편해지도록 또는 즐겁게 살도록 유혹을 합니다. 유혹을 해요.
그래서 치료해서 회복을 해서 행복한 나 자신과 배우자와 자녀들과 가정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을 권하는 게 아니고 그 방법을 모르니까 심리 습관 문제를 악화시켜가지고 스스로가 파괴자의 인생을 살아가도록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인생 파괴하는 전문가들에 의해서 현혹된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치료 회복 안 합니다. 그거 굉장히 싫어해요. 나중에는 자신의 심리 습관 문제를 빠르게 악화. 왜? 너무 쉽고 그리고 너무 간단하고 그리고 빨리 효과가 나타나니까. 그리고 모든 거를 파괴를 하면서 일단은 편안해지고 다른 사람들을 막 파괴하면서 즐거워지는 이거를 느끼게 되는데, 이때 파괴자의 인생을 살아가는 게 행복이다라고 자기를 착각하면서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정당화를 합니다. 결국은 인생 파괴하는 전문가들에게 현혹되다 보니까 자신 스스로가 인생을 파괴하는 또 다른 전문가로 탄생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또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전문가들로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연 이들은 치료와 회복, 행복을 위한 전문가들일까요? 아니면 인생을 파괴하는 전문가들일까요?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 분명한 건 치료와 회복을 하는 전문가, 행복을 목표로 가는 전문가들은 딱 그 분야에 관련되는 거는 정확하게 가지만 다른 분야에 대해서는 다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못합니다. 왜? 만병통치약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인생을 파괴하는 전문가들은 내가 다 알아 라고 확신을 갖고 그거를 전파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효과가 워낙 좋기 때문에 그래요. 편안해지고 즐거워지는 효과가. 그 다음에 오는 후속은 그로부터 몇 년 후, 그로부터 10년 후 인생 자체가 정말 말 그대로 우리가 아는 그런 인생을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파괴를 시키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은 한 번쯤은 내가 지금 현재 어떤 상태에 있는지, 내 주변에 있는 나에게 조언해 주는 사람, 그리고 나에게 내가 관심 갖고 있고 내가 뭔가를 이렇게 갖고 있는 사람들이 과연 어떤 길을 가고 있는지를, 그리고 지금 나를 어떻게 만드는 사람인지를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저는 제 나름대로 저는 정신의학 전문가 아닙니다. 저는 정신과 의사 아닙니다. 왜? 거기에 따른 지식이나 기법이라든가 치료법 저는 잘 모릅니다. 두 번째는 전 심리상담사 아닙니다. 심리상담에 대한 공부라든가 일부 그냥 단편적인 지식은 가지고 있어도 그거에 관련되어 있는 전문적으로 공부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심리상담사 자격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심리상담 안 합니다.
다만 마음 원리를 개발하고 마음 원리와 성마음 원리를 만들고 알고 개발을 하고 마음 원리를 알게 되다 보니까 아, 심리습관 문제는 자기 자신 스스로가 자가치료법 외에는 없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마음 원리에 의해서 그렇게 치료해서 회복을 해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 부분만 저는 전문가입니다. 그냥 그 차이뿐이에요, 저는요. 이런 점은 조금 다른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마음에 대한 그 부분은 어느 정도 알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심리나 정신의학 관련되는 부분 쪽은 제가 모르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요 점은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